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리온 초코파이 민트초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싱 이렇게 보시면, 주니어 사이즈라고 되어 있는데, 크기가 마나가지 여기 안에는 12개가 들어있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왜 주니어 사이즈가 있을까? 민트초코가 좀 귀여워. 우와, 색깔 진짜 식욕 감태 짜리네 냄새는 좋습니다. 약간 카라멜 냄새? 맛은 민트초코 맛이 아주 조금 나고요. 뭔가. 초코파이 보다 좀짠 짠 느낌이 들어요. 음. 안에는 보시면 마시멜로에다가 초코가 약간 들어있는 맛이 건데요. 얘는 좀 민트 초코 맛이 나는 것도 아니고 안 나는 것도 아니고 좀 애매해서 민트 초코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별로 사랑을 못 받을 것 같고 민트 초코를 안 좋아하시는 분한테도 사랑을 못 받을 것같아 그런 맛입니다. 안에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음, 재구매 의사는 따로 없네요. 얘는 멘토리 0.003% 아주 조금 들어가 있죠? 에비시 쪽코쿠키는 천연향료가 0.03일인 0.003이에요. 그래서 민트 초코 맛이 굉장히 약하고요. 민트 초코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당연히 불호일 것이고 민트 초코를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애매하게 나서 불호. 그러니까 가끔 민트 초코 입문하시는 분들 뭐 먹어보면 될것 같긴 한데 음. 그냥 달달한 설탕맛이 먹고싶으신 분들 드시면 될것 같습니다. 우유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고 약간 불호네요. 빵 자체는 맛있습니다. 일단 한 개당 131칼로리였고요. 28g. 10mg. 1 0 m 당1 1 g 10mg. 1 0 10mg. 10mg. 3% 0수 g 1 g 1 6 m g 5% 이정도 보면 될것 같고 지 g 7 g 1 3 m g 10mg. 10mg. 1 0 m 트 10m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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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오리온에서 나온 민트 초코 송이 민트 초코 어, 다이제 다이제 신, 다이제볼 이런 게 있는데 얘는 롯데에서 나온 거예요 롯데에서 나온 게 민트 초코가 아마 거의 다 비슷하겠죠? 롯, 롯데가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오리온은 어, 민트를 제대로 못 살린 것 같네 이거는 일단 사실 때 민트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 천연학류 멘톨 이런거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것 같습니다. 너무 연하게 나요. 아기들은 좋아할 것 같네. 그냥 달달한 거만 좋아하니까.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안녕.